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전에 어, 잠언을 살펴보면서 중간중간에 이 그 말씀을 듣는 자세에 대해서 환기하도록 뭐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아들아 뭐 이런 식으로 부르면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어, 화자 입장에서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계속 환기를 시키고 있죠. 이 지금 이십 장까지 말씀, 이십이 장까지 말씀을 읽고 있는 이 과정에서 이게 몇 번이나 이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게 뭐 잔소리 비슷하게 우리 엄마가 두 번, 세 번 똑같은 얘기하면 아, 엄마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계속 거듭해서 말하는 아, 이유가 있는 거죠. 이게 똑같은 말 자꾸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 간곡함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간곡함. 이 진리의 말씀이 그냥 그들에게 귓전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무의미한 말이 되지 않도록 어, 그렇구만 이렇게 심상하게 이렇게 듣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 말씀 듣는 자에게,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자에게 이걸 소중히 여겨야 돼. 그냥 흘려들으면 안 돼. 그래서 거듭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환기를 시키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부터 어, 뒤에 우리 볼 수 있는 이십이 장까지 쭉 이어지는 한, 어, 이 성경 주석가들은 세 개의 주제 아니면 세 개의 어, 삼십 개의 어떤 작은 단락들, 지금부터 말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주의를 다시 환기하고 있는 거죠. 잘 들어야 된다. 잘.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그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우리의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우리의 폐부에 깊이 이렇게 담도록 그 이스라엘의 그 언어 습관상 다시 이게 신체 부위를 통해 가지고 다시 이거를 뒤에 반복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이 내 속이라는 거는 배를 말하는 뱃속, 이 위장 속, 이게 뭔가를 이렇게 삼켜가지고 뱃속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가, 간혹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는 하나님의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이 듣는다고 표현하지 않고 네 입에 넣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 입에는 달지만 내 뱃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이런 표현도 쓰시거든요. 우리 안에 들어가면 듣기에 좋을 뿐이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전환하고 그리고 이것을 전달하고 받는 과정에서 또한 쓴 것도 경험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곱고 달고 이런가요? 때로는 곱고 달 뿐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삶, 삶을 뒤집어 엎어야 되기 때문에 심히 고통스러운 거죠. 이 솔직히 이게 만만한 말씀이 하나도 없지 않나요? 이 <laughs> 말씀 중에 뭐 하나 이게 만만한 게 없고, 뭐 하나 이렇게 쉽게 이렇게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이게 온통 다 기도의 제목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한번 해보다가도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은 자기 자신의 모습이 고통스럽고 나쁘고, 그러나 우리가 이 길로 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은 장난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항상 농담하지 않, 않으시죠. 주님께서. 뭐 이거 빈말인데 한번 해봤어, 이런 게 하나님께는 없습니다. 인간이 아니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시건치 아니하시고 그냥 건성으로 말씀하시지 않는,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절박하기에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누차. 그래서 뱃속에다 집어넣고 내 속에 보존하고 그냥 우리 스스로와 일체가 될 수 있도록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계속해서 이 뱃속에 들어가 있는 말씀이 겉으로 입술로 표현되도록.
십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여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이 말을 이렇게 우리가 들을 때 이건 전체 공동체에게 말씀하신 거기도 하지만 동시에 한 개인, 지금 이 지혜자의 그 입술에 선포되는 말씀 앞에 서 있는 한 개인, 나죠, 나. 하나님의 말씀은 공동체에게 선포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에게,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한 개인입니다. 나. 이게 나에게 적용되는 것이죠. 이게 맡기게 쏟아져 나오는 하나님의 진리가 방향 없이 그냥 무작위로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인격인 나에게, 인격체 되신 하나님께서 인격체인 나에게 귀에다가 이렇게 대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가 들어야 돼. 내 말 잘 들어봐. 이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흩뿌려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게 막 씨를 들을 사람 듣고 말라면 말고 이렇게 확 이렇게 뿌려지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나에게 하나님의 눈동자가 나를 쳐다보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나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거듭 되씹고 때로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이 말씀 앞에 자신의 삶을 이렇게 비추어 보는, 결국에는 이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결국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생명을 넘치게 경험하게 될 것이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 말씀을 전달할 때마다 간곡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간곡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건성인 적이 없습니다. 집중하고 계시죠. 올인하고 계시고요. 주목하고 계십니다.
이십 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며 거듭거듭 볼 수 있도록 기록하신. 기록, 기록, 기록이죠. 이게 참 이렇게 우리 기독교인을 이슬람에서는 처음에 뭐라고 불렸냐면 어, 책의, 책의 백성들. 그러니까 기록물이 그 당시에는 접할, 접하기가 어려운 어, 처지에 있죠. 그 부자들이나 책을 한 권씩 가지고 있는 것이지. 동양에서도 그 남자라면 보름지기 이렇게 책을 다섯 수레는 읽어야 된다. 근데 옛날에는 오늘날의 분량의 그 책이 아니었고 아주 이게 짧고 논어 같은 것만 해도 분량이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뭐 읽으려고 하면 뭐 하루만 해도 후딱 읽어 치울 수 있는 그 정도의 분량이죠. 얼마 되지 않는. 근데 옛날에는 대나무 조각에다가 이제 글을 써가지고 이 책이라고 이렇게 엮어놨기 때문에 이 다섯 수레면 다섯 수레 해봤자 우리가 좀 읽는 두꺼운 책, 완전한 진리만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진리를 저도 지금 읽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이 완전한 진리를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은 꼭 이 완전한 진리를 좀 이렇게 어 사다가 이것도 건성으로 읽으면 안 되고 자와 연필을 들고 이렇게 줄을 쳐가면서 좀 읽으시면 너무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경 자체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너무 놀랍죠. 이게 기록된 문서가 거의 이렇게 존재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 구전과 구전으로 주로 이슬람도 그렇고요. 다른 그 어, 어떤 종교들이 구전으로 전해져 한참 이렇게 내려오다가 그것이 이제 정리되고 기록되고 이런 어, 식이죠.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구전으로 전달되지 않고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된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말씀하신 그대로 변함없이 전달되도록. 그래서 우리는 그 사해사본 같은 이게 뭐 성경은 원본이 있고 사본이 있고 그런데 원본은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하지도 않고요. 원본이 뭐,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원본을 카피해서 적어놓은 수없이 많은 그 사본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인쇄를 해서 성경을 보고 있지만 과거에는 손으로 다 필사해서 그 사본과 사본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 거죠.
근데 이게 수천 년 전에 이 썼던 이게 구약 성경의 사본이 아, 쿰란이라는 그 사막 지역에서 발견이 됐는데, 그 수천 년 전에 이 성경 사본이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책과 다른 것이 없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을 지금 하느냐 하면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수천 년이나 됐는데 이 성경 내용이 하나님의 이 섭리를 통해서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귀에 들리기 위해서 변질되지 않도록 섭리하신 거죠. 수천 년 전의 말씀이 오늘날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감흥이 떨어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 저와 여러분이 모여있는 지금 이 시간에도 말하는 자와 듣는 자 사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 우리가 성경을 읽고 큐티할 때마다 인격체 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눈을 열어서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살아계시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인격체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개인에게 대단히 개인적인 말씀으로 그리고 사적인 언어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일부터 같이 살펴볼 어, 내용들, 우리 앞에서 쭉 나열해 왔던 내용과 조금 다른 것도 있고 거의 흡사한 것도 있고, 그지만 지금부터 나열될 말씀들, 오늘은 어, 다루지 않겠지만 이 내용들을 어, 귀담아 듣도록 하라. 이게 아름다운 것이라는 어, 것으로도 해석되지만 이게 이 단어 자체가 좀 모호하다고 합니다. 이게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는 어, 성경에, 쓰, 성경에 쓰여진 히브리어는 지금 쓰고 있는 언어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단어들은 좀 이렇게 의미를 어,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게 아름다운 것과 삼십이라는 단어와 이렇게 아주 오버랩되어 있는 그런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지, 모략과 지식의 삼십 가지를 너를 위해서 기록했다. 또는 이게 삼이라는 말도 이렇게 차용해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세 가지의 것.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아름다운 것이든 뭐 세 가지 주제든 아니면 어, 삼십 가지의 소주제든 간에 지금 차후에 나올 하나님의 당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은 이 모든 해석이 다 일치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 이것이 모략과 지식, 결국 우리를 위해서 기록했다. 이게 소중하죠. 우리를 위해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진심 어리게 뭔가 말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진심 어린 어떤 당부를 듣습니까? 혹시 인터넷이라면 예, 빨리 끊는 게 좋습니다. <laughs> 그 사람들은 우리를 위해서 당부하는 게 아닙니다. 미디어들 마찬가지고 사람들 백 퍼센트 우리를 향해서 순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백 퍼센트 순전한가요? 거기에는 우리의 입장도 항상 포함되어 있죠. 공부 열심히 하거라 이런 얘기도 거기에 자녀의 미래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 속에는 우리의 소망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순전히 나는 객관적으로 너만을 위해 이런 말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진리에 보면 어제도 말했지만 객관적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뿐이시다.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만이 객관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파악하고 모든 것의 본질을 알고 그것의 존재 이유를 다 알고 있는 유일하게 하나님만이 객관적이시다. 인간은 아무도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주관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기껏 뭔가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 수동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이 계시라는 것 자체가 수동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것이 우리와 직결되어 있는, 우리 죄와 직결되어 있는 것, 우리는 그것이 없이는 구원의 소망이 없고 여망이 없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의 통찰력으로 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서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통찰력을 불쌍히 여기셔서 알게 하신 것. 이게 계시의 의미죠. 눈을 열어서 보였, 보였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의 대은총입니다. 뭔가를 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은 통찰력이 아니라 듣고자 하는 자세, 듣고자 하는 자세죠. 오늘 그 십자가 복음 내용이 부익부 빈익빈 보는 것의 법칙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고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성경을 올바로 볼 수 있는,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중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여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 회답이라는 말이 여기서 우리 참 부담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회답. 회답이라는 것은 어떤 종이 어떤 주인의 그 편지를 가지고 편지를 이렇게 전달했는데 그 편지를 전달받고 읽은 사람이 그냥 먹고 삼키는 게 아니라 이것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답장을 가지고 가서 이게 다시 원래 이렇게 편지를 보낸 자에게 전달해서 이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전달하는 것이 이게 회답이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여기에 지혜자의 입장에서, 화자의 입장에서 뭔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이 사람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 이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회답을 하라는 겁니다. 회답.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잖아요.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 그것을 하나님께 전달해야 될 입장이죠. 이 화자는. 문자를 씹는 게 우리 청년들한테는 가장 불손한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예의죠, 예의. 문자를 씹지 않는 것이. 요즘에는 문자를 이렇게 답신을 안 한다든지 카톡에 답신을 하지 않는다든지 이게 대단히 불손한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든 뭐 이게 답변을 남겨야 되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침묵이 아닙니다. 우리는 애매하면 침묵하죠. 이 침묵은 때로는 악을 상징합니다. 침묵. 답변하지 않는 것. 예수님께서 종종 바리새인들에게 뭔가를 말씀하실 때가 있죠. 질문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서 선명하게 열어주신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yes라고 대답해야 될 때에 모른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땅으로부터냐라고 질문하실 때 그들은 하늘로부터입니다라고 얘기했어야 되는데 모른다. 이게 악입니다. 답변 회피. 모른다. 잘 모르겠습니다. 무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잘 모르겠다고 대답하는 우리의 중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지 않거든요. 엄마가 아기한테 말할 때 엄마와 아기 사이에는 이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엄청나겠죠. 근데 엄마가 아이한테 이게 말하는 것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없을 만큼 엄마가 아이에게 어렵게 말하지 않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궁한 지혜의 차이가 있지만 한정없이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우리 입장에 맞춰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 말은 답변을 못할 만큼 어렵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모른다고 대답할 수 없다는 것이고 어렵다고 얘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다는 것은 돌려서 말하면 그 말을 좀 무시하고 싶습니다. 보류하고 싶네요. 내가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싶은 감정 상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이 우리 중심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경 말씀, 대학 나온 사람이 깨닫는 것이 아니라 글자만 알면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중심이 올바른 자는 누구든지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삼분의 이 정도 어, 마치고 이제 남아있는 한 삼분의 일 이제 막바지죠. 상중 하중에 예를 들면 한 사 정도 된다고 할까요? 이 잠언 말씀을 우리가 대면하고 있는데 더, 더 정직해야 됩니다. 이 말씀 앞에서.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거기에 담아야 되고 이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대로 이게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이게 먹고 삼켜서 우리 뱃속에 내려가도록. 버리면 안 되죠. 뱃속에 들어있는 걸 버릴 수가 있나요? 그 독을 먹어도 뱃속에 있는 것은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음식이 나에게 힘을 내게 하든지 때로는 내 건강을 해치든지 죽든지 상관없이 우리 뱃속에 집어넣는다는 것은 그 말씀과 내가 일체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지혜를 가르치는 강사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들의 입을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듣고 알지만 세상의 모든 지혜자들 그리고 지식을 가르치는 모든 자들 그들보다 무한정 경이롭고 무한정 고귀하고 무한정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경외, 두려움, 환영함, 기쁨, 달가움, 이 모든 올바른 자세로 대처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모른다라고 말하는 우리의 중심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대답을 회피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의 말씀의 즉각적인 응답과 능동적인 적용들을 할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언제나 중심이 주님 앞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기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한 분 한 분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위대한 스승이신 성령님, 오늘 주님이 기대하시는 바를 따라 한 개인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개인을 비출 수 있도록 더 정직하게 해주십시오. 더 올바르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